저희가 한 400군데대. 400군데. 네. 전국에 웬만한 데 가면 다 있다는 얘기나 있어도 어디에 숨어 있는지도 모르죠. 모르죠. 네. 예. 안녕하세요. 김사우 소장입니다. 예, 오늘 저는 야, 경기도 김포 양촌에 나왔습니다. 야, 양촌이 아주 익숙한 이름이죠. 야, 이곳에는 이 바로텍 김영미 대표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여기 공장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김영미 대표님의 쌀 이야기, 우리 쌀 이야기, 도정 이야기 그리고 요즘 어떤 창업 시장의 재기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는 이 누룽지 아이템 그리고 누룽지 기계 이야기 직접 한번 들어보려고 나왔고요. 저와 같이 김영미 대표님을 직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요즘 누룽지 시장 얘기, <laughs> 얘기 한번 해주세요. 요즘 누룽지가 요즘 뭐 시장 가도 누룽지, 이마트 가도 누룽지. 시골에 응. 가마솥에 쭉 하고 직접 이렇게 남는 그게 응. 오리지널이지. 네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또 컨설팅만한 게 아니고 우리가 직접 제가 고급 밀식집도 지경하고 했어요. 응. 그때 첫모를 하면. 그때는 또 누룽지를 직접 누렸어. 뭐, 솥에다가 네, 네, 네. 이렇게 딸을 딱딱딱딱 해서 네, 어. 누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수입 누룽지도 되게 많았어요, 중국산. 네, 현재도 많아요. 그렇 예예. 누룽지 사업을 하게 된게쌀 때문이었어요? 쌀 때문이죠. <laughs> 누룽지가 본 질이 아니고, 어쨌든 <laughs> 네. 그 가장 안전하고, 어, 안전하고, 가장 저렴하고, 어, 어, 어. 가장 편하게, 어, 예, 예. 누구의 강요도 없이 어. 습관화돼 있는 게 밥이잖아요. 맞아. 어, 쌀은 동서고금을 막느라고. 어, 다 똑같다. 어, 그, 농민의 마음과. 아, 어, 농민의 마음니다 어, 그리고, 상징이죠. 전 세계, 전 세계 인류의 어. 3분의 1이 주식으로. 맞아. 삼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누구에게도 부작용으로 보답한 적도 없고. 음. 그리고 가장 이제 안전하다고 믿고, 음. 이렇게 이제 살아왔던 게 쌀이었죠. 음. 그러니까 이제 쌀 소비가 줄어드는데, 그래서 이제 마치 탄수화물이 음. 인류의 적인 양 맞아 이제 적인 양 적인 양 매도가 되고 있죠 음. 현재까지도 지금도 TV에 나오는 쇼닥터나 이런 사람들은 네, 네. 네, 네. 탄수화물을 줄여야 된다. 네, 네. 탄수화물이 문제자. 밥을 적게 먹어라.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인류를 응? 지켜왔던 가장 응. 오랜 시간 지켜왔던 음식이잖아요. 응, 응, 응. 그리고 주식이었고 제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릴 때만 해도. <laughs> 응. 제 사진에는 날 명절날만 쌀밥을 음, 먹었지. 맞아. 그 쌀밥을 일상적으로 음, 음. 먹는 것이 우리 민족의 한이고 소원이었었죠. 그렇죠. 어, 해방 음. 전후까지만 해도. 렇 그렇죠. 누룽지 그렇죠. 기계를 생산하는 대표님으로서 김영희 대표님을 뵙고 있는데 네. 지금. 청와대 농업비서관을 배것 같아요. 지금 이게 <laughs> 청와대 농업비서관 있나요? <laughs> 청와대 농업비서관이 있으면 우리나라 는 많이 농업정책이라든가 아, 국민 건강에 그렇죠. 기여를 했죠. 농업비서관 <laughs> 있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웃음> <웃음> 그래서 이제 음. 쌀을 가지고 쌀에 대한 고민이 시작이 되면서 음. 쌀은 어, 방아를 찍고 나서 일곱 시간이면 쌀눈이 일단 자기 역할을 못해요. 음. 고정을 이제... 하고 나서 일곱 기간이 지나면. 쌀룬 자체가. 네. 기능이 손실된다. 그렇죠. 영양이 파괴된다. 네네. 이런 얘기네. 쌀 홍보대사시네. 네. 어, 우리 쌀 홍보대사. 네. 그래서 지금 누룽지까지 하려면 아직 모른 것 같은데. 네. <laughs> 지금, 네. 근데 지금. 근데 이 기초만 나면 <laughs> <가면 웃음> 왜 내가 누룽지라는지왜 떡을 <laughs> 하는지. 왜 어, 아 그니까. 예, 맞아요. 지금 서, 정확히 서론이 중요하다. 이 말씀인 네네. 것 같아서. 왜냐면... 바로택 지금 하시는 사업에 가장 핵심 상품 중에 하나가 160만 원짜리 도정기 네. 가정용. 네. 예, 예. 그다음에 영업용 도정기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그건 얼마예요? 220만 원. 220만 원짜리. 도전기. <웃음> 그래서 <웃음> 이제 도정기 이거 만들어 놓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내말한 번만 들으면 다살줄 알았거든요. <laughs> <laughs> 고객이 가장 많은 데는 총각들에 이요 혼자 사는 노총각들. 그러니까 노총각들이 그냥 나홀로 싱글적으로 살면서 도정해서 네. 먹는다. 네. 야 재밌네요. 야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완전 매니아층이 사고 있다. 네, 제가 네. 볼때는 요즘 m 제스대 예, 나홀로족들이 네, 네. 나의 한끼 먹거리를 위해서 네, 네. 건강한 쌀을 먹기 위해서 도정 쌀을 먹는다. 네, 그러면 이마트에 가면 도정해서 싸는 그 아줌마가 도정해서 바로 판단 말이에요. 네. 네. 늘 소비자가 고민해. 야, 저거를 살까? 그냥 표천 오데미 살까? 네. <laughs> 이거를. 근데 이제 대기업이 사기치고 어. 있는 거죠. 국민을 상대로. 아, 근데 그 도전기하고 다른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거는 현미를, 오래된 현미를 아. 금방 당하를 뜯거나 뭐 했거나. 아, 별을 하는 게 아니고 현미를. 별을 까주는 게 아니라 현미를. 현미를 까주는 거 현미를 10분도로 도정해버리는 거구나. 네, 5분도로 까주던가 근데 뭐 이미 이마트에 거. 오기까지 현미가. 네. 이 벼에서 현미까지 되는 그 기간이 오래 된 거죠. 이미 산패된 거 오래 됐는지 어저께 방아 쪘었는지 그거는 제가 임으로 판단할 수 없죠. <laughs> 왜 아, 누룽지예요? 어 그래서 이제 보니까 어, 어. 그 바로 도정한 그 영양을 그대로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고객들한테. 음... 근데 누룽지가 이제 금방 해서 먹으면 맛있는데도 네, 시 맞아. 놔두고 먹으면 딱딱해서 딱딱하고 쩐내도 나고 쩐내도 나고 어. 맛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뭐 출근할 때 주머니에다 음. 차에다도 넣어놓고 남녀노소 누구나 언제 어. 어디서나 그냥 어. 과자처럼 어. 빵처럼 그냥 칩으로 네, 칩으로 먹을 간식으로 수... 먹을 수 있고 네, 먹을 수 있... 물만 넣으면 주식도 된다. 네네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그렇게 먹고 뭐 라면이나 혹시 다른 걸 먹을 적에도 아. 한두 쪽씩 넣어서 먹으면 아. 아, 그렇죠. 훨씬 더그 영양 보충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맞아. 그래서 이제 이런 누룽지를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누룽지를 만들어 봤는데 기계가 또 없어요. 아, 그래서 또 개발해버렸어. 에이, 기계는 개발해버렸어요. <laughs> 어, 그래서 아니, 근데... 도전기에 의해서 두 번째 기계로 누룽지 기계를 개발해버렸어. 네. 그게 바로 지금 이, 이, 기계. 이, 이 기계하고 똑같은 기계예요 네, 아, 이게 땀만 달라요. 달라요. 왜냐면 아, 이건 끓여먹는 누룽지 기계. 아, 끓여먹는 동그라 예, 이거는 이제 끓여먹는 데서, 끓여먹는 누룽지에서 느끼고 싶은 향기가 있거든요. 맞아, 사람들이. 맞아, 맞아. 왜냐면 두 가지를 어. 다 추구할 수는 없으니까. 맞아 맞아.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스낵용, 이렇게 끓여먹는 누룽지는 너무 많이 나와 있으니. 예, 예. 예. 어, 나는 이제 그 초점을 수행용 음, 누룽지에다 맞춘 거죠. 아, 수행용 이제 그 누룽지가 음. 그래서, 음. 거의 이제 그 밥을 하고 나서 찌꺼기 긁어서 먹던 걸로 돼갖고 누룽지도 사실은 음. 되게 과소평가된 측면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누룽지에게 예쁜 옷을 한번 입혀보자. 입히자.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 누룽지는 내용은, 음. 내용이나 가치로는 세상에 없는 어. 그 아주 고귀한데 어, 어. 이게 막, 막, 1kg짜리, 막, 그래서, 맞아. 그리고 이제 수분을 금방 먹거든요. 음. 한번 뜯어놓으면, 이래서 이제, 언제든지 두고, 음. 어디서든지 들고 다니면서 하는데, 기왕이 예쁘면 좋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이제, 누룽지를 이렇게 소포장을 저희가 최초로 음. 하기 시작한 거죠. 아, 그러면 거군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럼 네. 누룽지 기계 얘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네. 저 우리 김영미 음. 대표님의 누룽지 기계의 가장 네. 큰 혁신은 뭐예요? 일단은 그 기계는 작지만 음. 매장 정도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죠 아 대량생산? 네네 그러면 딱 현미를 네. 그 이렇게 해서 쫙쫙쫙 올려서 네. 몇 분이면 완제품이 나오는 거야? 2분 2분? 네 엄청 빠르네 네 아. 그래서 이제 2분에, 만들어, 2분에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음. 2분에 15개가 나오고 네 이건 20개가, 20개가 나오고, 나오고. 네. 결국은 이제 생산량 대비 인건비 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인건비에 대한 가성비가 있어야 되는 예, 거죠 야. 우리 김영미 대표님의 이 누룽지 기계를 이용해서 네. 영업을 하고 있는 누룽지 판매 사업자가 네. 전국에 몇 군데 정도 돼요? 저희가 한 400군데 돼요 400군데? 네. 이야 400군데면 엄청난 전국에 웬만한 데 가면 다 있다는 얘기네 있어도 어디에 숨어 있는지도 모르죠 모르지. 네, 식당에 샤렌샵 음. 으로 응. 들어간거나 응. 아니면 가게가 큰데 유동 인구가 많은데 응. 자리가 굉장히 조금 차지하잖아요. 어, 이게 크지 않으니까 세급 정도면 충분히 훌륭히 할수 있거든요. 아 이거 역시도 소음도 안 나고 네. 그다음에 전기 전기는 몇와트짜리 전기는 이게 이제 5킬로를 5kg. 써요. 5아 네. 제가 그러니까 저는 딱 그냥 듣는 생각이 네. 최근에 우리나라 한 전국적으로 가맹점이 한 400개에서 많게는 한 500개 이상 되는 브랜드가. 네. 반찬가게 전문점 브랜드가 있어요. 네. 10평짜리도 있지만 30평짜리 반찬가게 되게 많아요. 네, 네. 이거 하나 충분히 놀을수 있거든. 그렇죠. 그래서 반찬가게 이것저것 사러 왔다가, 이거 주전부리로도 살수 있고, 제가 네. 딱 좋을 것 같아요 반찬 가게, 네. 네. 아니면 전국의 두부 가게들 이 있어, 요 두부 식품 가게, 네. 어 파는. 이두부야에서도 지금 시작했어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이두부야에 납품을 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전통시장 음. 뭐? 전통시장. 전통시장이나 이제 어. 가게는 한데 가게는 좀 큰데. 음. 그냥 지켜야 되잖아요 아침 맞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맞아. 가게는 지켜야 되는데 무료한 가게도 있잖아요 어. 이런 데서 이제 사이드 메뉴를 하면 굉장히 좋죠 샵인샵으로 <laughs> 하는 데도 있고 전통시장에 네. 전국의 전통시장에 한 1,470개가 있는데 네. 그 중에 한 70%가 뚜껑이 덮여 있어 지붕이 네. <laughs> 정부 세금 많이 들어간 거예요 전통시장에 네. <laughs> 네. 쓱 가다 보면 비도 안 맞고 네. A급지 필요 없이 중화급지에 네. 되게 네. 싼 가게 많아요 네. 한 5, 60만 원 되는 가게들 네. 그런 가게 하나 구해서 누룽지, 도전기, 그 다음에 뭐 구석 좀 갖추고 팔면 네. 딱좀 도울 아, 것 같은데 네. 직접 납품된 그 가게 중에서 네. 그나마 전국에서 저집 1등이야 이런 가게 어때요? 뭐 여기 원당시장도 원당 있고, 그 속초에 속초에, 속초에 그 동명시장. 옛날 그리밥집이라고 <laughs> 어. 아주 유명한 식당인데 응. 거기 직원이 뭐 8명이나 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코로나가 오니까 맞아. 많이 줄었죠? 음. 근데 직원들이 너무 막 20명씩 음. 이렇게 일어나는 직원들을 내쫓을 수가 없어갖고 이걸 놓고 하는데 굉장히 아. 잘돼요. 이 지금 누룽지 기계는 지금 판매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659만 원에 뽑았어요. 와, 되게 되게 비싸네. 네. 659만 원에 뽑았어요. 또 야, 그럼 아무튼 네. 700만 원이네. 네, 네. 이거를. 724만 원이네. 지... 거기에다가 이제 <laughs> 어포도 이렇게 어, 어, 어포 어포하는 집도 있고요. 여러... 맞아, 어포 자기가 이제 되게 아야, 다양하게 사용해요. 어포, 지포 이런 거 구우면 네, 너무 네, 네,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오징어 네. 뭐 이런 네. <laughs> 아 그렇구나 재밌다. 폐업한 자영업자의 어떻게 보면 인생이 막 재기 아이템으로서 자활 프로그램. 자활 프로그램 누룽지가 네. 폐업. 폐업한 실패한 자영업자의 재기 아이템. 네, 저는 이게 충분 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봤어요 네네. 이거를. 특히 먹거리는 맞아. 가격 경쟁으로 시작을 하지만 가격 경쟁보다는 이제 진실 경쟁을 아... 가치 경쟁을 하고 있죠 저희. 그렇죠, 그렇죠. 가치 네. 소비. 네, 네. 아... 아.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떡 공장도 만들었어요. 어, 떡 공장도 있어요? <laughs> 네. 우리 이제 있어요. 바로 이제 도정을 해갖고 이제 떡을 만드는 음... 거죠. 떡볶이 떡, 음. 가래떡. 그 다음에 맞아, 맞아 맞아 떡볶이 떡 그, 저번에 예, 말씀하셨다. 예, 예. 가래떡 그 다음에 음. 떡국떡. 음 이거 이제 생산 기계 이제 그다 설비 갖춰서 이제 떡 공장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음.